10번 문제입니다. 가의 갑을병 사상가들의 입장을 나 그림으로 표현할 때 A에서 D에 해당하는 적절한 진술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 중에 하나인 <laughs> 자연과 윤리 파트이죠. 자, 그러면 우리 갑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물에 관한 한 우리는 직접적 의무가 없다. 동물과 관련한 우리의 의무는 단지 인간에 대한 간접적인 의무일 따름이다. 자, 이거 누구의 얘기예요? 인간 중심주의 입장이에요. 인간 중심주의 입장. 우리는 동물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의무가 없어. 우리가 직접적인 의무를 가지는 대상은 오로지 인간뿐. 그리고 동물과 관련하여서 어떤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간접적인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갑은 바로 칸트이죠. 을은요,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라면 어떤 존재도 다른 존재보다 더 가치 있다고 간주되지 않는다. 동식물의 선의 실현도 그 자체로 가치 있다고 간주된다. 목적론적 삶의 중심, 생명체, 생명이 있는 존재들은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다. 그들의 내재적 가치를 인정해 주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을은 누구예요? 테일러죠. 테일러. 병은요, 삶의 주체에는 단순히 의식을 갖는다는 것 이상이 포함된다. 삶의 주체는 동등한 본래적 가치를 지니며 존중의 태도로 처우받을 권리를 공유한다. 삶의 주체라고 하는 것. 한 살 이상의 고등 포유류는 삶의 주체로서 도덕적으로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병은 레건이 되겠습니다. 칸트, 테일러, 레건의 입장이죠. 여기 한번 써볼까요? 칸트, 테일러, 레건이죠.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목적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존재라면 도덕 행위자로 간주해야 된다. 우리 이거 구분하셔야 되죠. 도덕 행위자. 우리가 공부하는 인간중심주의, 동물중심주의, 그죠? 생명중심주의, 생태중심주의, 이들 중심주의자들은 모두 다 공통적으로 도덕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도덕적 행동의 주체, 도덕 행위자는 누구뿐이라고 봐요? 공통적으로 인간뿐이라고 봐요. 그죠? 인간뿐이라고 봐요. 그런데 여기 보니 목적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존재. 갑이 보기에 목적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존재는 누구뿐이에요? 인간뿐이에요. 그러면 갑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인간이라면 도덕 행위자로 간주해야 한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칸트의 입장에서 일단 맞아. 그럼 테일러의 입장에서는 맞을까? 목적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존재. 어떤 존재예요? 생명이 있는 존재. 목적론적 삶의 중심. 생명이 있는 존재라면 도덕 행위자가 될 수 없죠. 인간이 아니니까. X. 그죠? 레건의 입장에서도 목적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존재는 삶의 주체죠. 한 살 이상의 고등 포유류. 그들은 도덕 행위자, 인간이랑 똑같지 않죠. 그러면 레건도 X. 그럼 이것은 칸트만의 입장이기 때문에 기역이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좋습니다. 일단 기역은 맞았고요. 니은 가볼게요.
쾌고 감수 능력은 도덕적 지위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다. 먼저 갑부터 살펴볼까요? 갑은 무엇이 도덕적 지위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이라고 봐요? 이성을 지녔느냐 안 지녔느냐, 그것에 따라서 도덕적 지위 여부를 결정하죠. 그러니 갑의 입장에서 쾌고 감수 능력은 도덕적 지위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칸트 맞아요. 테일러 어때요? 쾌고 감수 능력이 이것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지 않죠. 그죠? 테일러 입장에서도 생명이 있다면 되는 거니까 요거 맞네요. 레건의 입장은 어떨까요? 레건, 쾌고 감수 능력 더불어 믿음, 지각, 의식, 미래에 대한 기억, 과거에 대한 기억, 미래에 대한 의식, 이런 것들이 도덕적 지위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잖아요. 그럼 레건은 해당되지 않죠. 그러면 갑과 을만의 공통점이니까 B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니은도 맞는 얘기가 됩니다. 기역과 니은. 디귿도 한번 가볼게요. 디귿은 C예요. 테일러와 레건의 공통점인지를 찾아봐야 되죠. 인간의 가치평가에서 독립하여 가치를 지닌 존재. 이 말 이해가 되시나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가치를 지닌 존재인데 인간의 가치평가에서 독립해서 존재. 인간이 얘를 보고서 아, 얘는 유용하다, 유용하지 않다, 가치 있다, 가치 없다라고 인간이 평가를 내리는 것에서 독립하여서 그 자체로 가치를 지닌 존재라는 뜻이죠. 그러면 얘네는 다시 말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내재적 가치를 지닌 존재 또는 본래적 가치를 지닌 존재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내재적 가치를 지닌 존재의 이용은 해악보다 이익이 크다면 정당화된다. 과연 이렇게 비용 대비 혜택을 이들이 살펴볼까요? 테일러도 그렇고 레건도 그렇고 이들 그 자체로 어때요? 목적으로 존중받을 대상이라고 보는데 이들을 놓고서 얘는 이익이다, 얘는 손해다 이렇게 따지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리을도 한번 볼까요? D 모두의 공통점이에요. 생명을 지니고 있는 개체만이 의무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것도요. 갑부터 한번 따져볼까요? 칸트예요. 생명을 지니고 있는 개체만이 생명을 지니고 있어야 인간, 의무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겠죠. 그러니 칸트 입장에서는 맞을 수 있어요. 테일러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생명을 지니고 있는 개체만이 생명을 지니고 있어야 의무의 대상이 된다. 테일러는 어때요? 생명을 지니고 있는 개체, 테일러가 물론 생명 중심주의자이기는 해요. 그러나 무엇도 이렇게 의무의 대상이 된다라고 보느냐면 그 생명체들이 살고 있는 생태계 있죠. 서식지, 그들이 살고 있는 서식지. 그것들도 모두 우리의 의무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 테일러의 입장에서는 생명을 지니고 있는 개체만이 의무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없겠죠. 테일러의 입장에서는. 그러니 이것은 셋 모두의 공통점으로 들어갈 수가 없겠네요. 정답 찾으시면요. 기역과 니은 1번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